다음은 꿈빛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남쪽바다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연극단체 남쪽바다는 작곡을 배워왔다고 하는데요. 하얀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듯 음표를 하나씩 새겨 넣어서 마음에 새겨질 음악을 완성을 해봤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남쪽바다가 만든 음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와 연극이 가미된 남쪽바다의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맞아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심장이 너무 도기도기해. 아, 아.
청소년 연극극단 남쪽바다입니다. 야, 저기 봐, 저기 날아다니는 새처럼 답답한 생각은 다 털어버려. 마음이 무거우면 날 수 없는 법이니까 너의 걱정 우리에게 말해봐. 우리 어서 마음의 눈을 감고서 우리의 세상 상상을 해봐. 너의 슬픈 마음의 눈을 뜨고서 우리의 세상 상상을 해봐. 저 멀리 넘어 보이는 구름 너의 앞에 보이는 산과 늘 마음 편하게 가져 근심을 버려. 너를 누르는 근심은 잠시 버려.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들 다 해결됐다 생각해. 맘 편하게 먹어. 저 하늘 날아갈 듯한 너의 원래 모습 보여줘. 자, 눈을 감고 생각해봐. 해 넘어 보이는 수평선을
마음 편하게 가져 걱정은 버려.
가슴에 엉킨 근심은 다 내려놔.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들 다 해결됐다 생각해. 맘 편하게 저 하늘을 날아갈 듯한 너의 원래 모습을 보여주렴. 너의 걱정 다 털어내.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들 다 해결됐다 생각해. 마음 편하게 저 하늘을 날아갈 듯한 너의 원래 모습 보여줘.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들 다 해결됐다 생각해. 마음 편하게 저 하늘을 날아갈 듯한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들 그 감정이 뭔지 모르겠지만 저 하늘을 날아가려 했었던 원래 너는 대체 어디로 갔을까?
이제 가야지.
우리 위대하신 멸치대장님께서 엄청난 꿈을 꾸셨어요. 아, 근데 그게 뭐였더라? 바보야, 우리에게 모처럼 기회를 주셨는데 그걸 까먹으면 어떡하냐? 야, 빨리 기억해내. 아, 그니까 그게, 아, 맞아, 기억났어. 멸치대장이 말씀하시기를 갑자기 하늘로 솟구쳤는데 그 높이가 무려 금성보다 훨씬 높은 곳이었습니다. 밤에 하늘에서 눈이 펑펑 왔는데요. 밤에 눈이 오다니 참 꿈만 같네요. 그리고 더웠다 추웠다 하는데 뭔 일인지 몰라도 걱정나요.
그래서 꿈 내용이 뭐라고?
위대하신 대장님들이시여!
저희 멸치왕님께서 꿈을 꾸셨는데 갑자기 하늘로 솟구치시더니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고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하는 꿈이올시다. 야, 이건 무조건 소금구이가 될 꿈이야.
맞아 맞아.
그렇고 말고.
아, 난 소금구이보다 양념구이가 좋은데.
야.
아, 왜?
어쨌든 멸치가 하늘로 솟아오른 건 낚싯대에 있는 미끼에 걸려서 올라간 거지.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는 거, 그건 눈이 아니라 소금일 테고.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것은 불판에서 뒤집기를 당하는 거야.
야, 그럼 이제 알려주면 되겠네?
야, 뭐라는 거야?
아, 왜?
야, 그래도 오랜만에 온 애들인데 조금 좋게 말해서 돌려보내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런가?
야, 그래도 우리 명색이 회화나무의 정령인데 그걸 그렇게 말하면 쟤들은 뭐가 되냐?
야, 그러면
쑥떡
쑥떡 쑥떡 쑥떡 쑥떡 쑥떡
쑥떡 쑥떡. 아, 쑥떡 먹고 싶다! 야. 에이, 농담! 농담 못하나.
해몽 결과가 나왔도다.
해몽 결과가 나왔도다.
해몽 결과가 나왔도다.
해몽 결과가 나왔도다. 멸치, 자네가 하늘로 솟구친 것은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한 것일세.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는 것, 그것은 눈이 아니라 선녀들의 축복일세.
아, 선녀 개인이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것은 멸치 네가 용이 되어서 날씨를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징조이니라.
날씨까지 와, 근데 진짜 부럽다, 그치?
멸치, 넌 용이 될 상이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용이라니까?
용이라니까? 내가 왕이 될 상이로구나! 하늘로 솟구친 것은 용이 되어 승천한 것이고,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는 것은 선녀들이 축복을 내려준 것이고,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것은 전지전능한 용이 되어 날씨를 마음대로 다스리는 것이니 길몽 중에 길몽이었도다. 거기 너! 일어나 보거라. 그건 이제 이모에게 필요 없도다. 곧 이모의 머리 위로 돋아난 한 쌍의 뿔만이 이모의 왕관을 대신할 터이니.
역시 우리 멸치 대장님만이 죽방렴을 파괴하고 최고의 멸치 대장님이 되실 겁니다.
저기, 저기 여의주다!
어찌 이리 기막히수다. 자, 모두 두 눈을 똑똑히 뜨고 이몸이 승천하는 장면을 눈에 담도록 하여라.
여의주를
어쩌라는 겐가? 어서 이마에 있는 손을 치우고 이몸이 승천하는 장면을 눈에 담도록 하여라.
안녕.
청소년 연극극단 남쪽 바다였습니다.
뛰다가 이거.
감사합니다.
네, 우리 남쪽 바다의 네, 노래와 연극이 가미된 공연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첫 곡은 비밀은 학교폭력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멸치의 꿈, 세 번째 곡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창의력이 잘 돋보이는 네, 그런 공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